쿠바도 이제 마지막입니다. 아, 마지막 날이네. 아쉽다. 네, gracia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Yes, ciao. Hola.
예.
Yes. 집에 뭐 먹고 싶어?
내 엽기떡.
엽떡? 난 우선은 everyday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딱 때리고 치맥 딱 하고 마라탕 이런 것도 먹고 싶고.
나도.
드디어 갑니다, 집에. 아니, 누나가 되게 generous하죠. 우리가 큐바에서 과자 못 먹은 거 알고 이렇게 하고 이것도 공짜로 주시고 이것도 공짜로 주시고. 아, 치즈 진짜 맛있다. 잘 도착했습니다. Yes. 갑시다. 거북이 신세도 한동안 끝이다. 아무도 안 오셨나요? 저희를 위해서. 아무도 안 오셨나요? 티 세븐. Hello. 오케이. 역시 뉴욕 물가. 이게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거든.
어, 오십 분 거리지.
내 차가 막혀서 오십 분인데 백십 불. 와, let's get it. 와, 진짜 왔다고? 와, 진짜 왔다. 미쳤다, 진짜 왔다. 아, no, gra, gracias. <laughs> Thank you so much. Take care. Drive safe. 와, 진짜 왔다고? 와. 아, my baby들 다 죽었어. 와, 파인애플 죽었다. 아, 끝났네, 파인애플. 아, 내 baby들 다 죽었어. 아, 큰일 났네.
열심히 또 살려봐.
아, 내 baby들. 내가 갔을 때는 푸릇푸릇했는데 다 이래 됐네. 엠마 간다. 와, 잠시만.
Welcome home.
오, 씨. Let's get. 와, 집 welcome home. 아, 드디어 삼 개월 만에 집에 왔습니다. 와, 믿기지 않는다. 집에 온 게 지금. 아, 하여튼 안전하게 잘 도착했습니다. 잘 왔다. 엠마 하이파이브. 같이 먹자니까. 아, 김치 맛있겠다. 음. 아이스 아메리카노 바로 때리자.
어, 어?
자, 때리고 Let's get it.
음, 오빠 좋아하는 맛이다.
빨리 할까? 엄마 가방 가져. 그리고 제가 이번에 느낀 건데 세계여행 하다 보면 우선 후각을 되게 많이 쓰더라고요. 밥 먹을 때도 냄새 맡고 안 상했는지, 옷도 꺼낼 때마다 냄새나 맡아요. 냄새 안 맡고 또 입고. 저지도 다 빨아야 될 거 아니야, 맞지?
다 빨아야지. 아, 그 찌린내 나는 거.
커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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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코비 브라이언트 저지.
그거 내가 입었는데?
아, 또 짐 푸는 것도 일이고.
올라가지? 너무 더러워가지고 세 스쿱 했어요.
냉장고 엄마 사놨는데 다 해줘서 고마워요, 엄마. 내일 봐요. 내일 점심 같이 먹는 거잖아. Let's get it! 방금 넣었어, 형을 위해서.
이제 넣었어, 오빠를 위해서.
넣었어? 지금 넣은 거야?
응.
어, 감사합니다.
아, 주말이면 더 좋았을 텐데.
오.
그러니까. 다음에 또.
Cheers! 어때?
오! 안동 소주.
오, 한 숟갈 반.
냄새가.
유통기한이 지난 거부터 먹자.
먹을만해.
음,
난 괜찮은데? 먹으니까 괜찮다.
음, 괜찮아.
이거 오빠도 먹어봐.
음,
고추참치가 더 먹을까? 먹을래?
먹을까? 자, 찍는다. 오케이, 찍고 있어.
딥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와인이 필수죠.
자, 자, 오랜만에 짠! 자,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제 이번에 중간 점검이라는 영상을 찍으면서 저희가 세계여행을 하면서 서로가 느낀 점들, 그런 것들 한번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릴 때부터 세계여행하는 게 엄청난 버킷리스트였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상 딱 세계여행을 시작하니까 소감이 어떠신가 여쭤보겠습니다. <laughs> 어때?
<laughs> 좋았어, 좋았어.
좋았지?
제가 정말 옛날부터 정말 원했고 정말 간절하게 했던 세계여행인지라, 그래서 솔직히 세계여행을 위해서 정말 몇 년 동안 정말 빡세게 일을 하면서 왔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정말 매일매일이 저는 행복하고 매일매일이 정말 감사하며 정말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행하면서 항상 너무 그게 신기한 거예요. 와, 진짜 그렇게 매일매일이 좋아? 진짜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하다는 거예요. 물론 저도 좋지만 막 매일매일이 너무 행복하고 막 솔직히 그 정도까지는 아니거든요.
아직도 솔직히 여행이 좀 많이 남아있는데 벌써 아쉬워요. 그리고 전 또 엠마가 세계여행을 같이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한 많은 고민을 했어요. 오랫동안 설득도 하고 저희가 대화를 많이 했는데 정말 엠마가 이렇게 따라와줘서 그게 정말 가장 감사하고, 삼 개월? 길어야 육 개월을 세계여행을 하려고 계획을 했었는데 지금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나고 벌써 후반기를 향해 가고 있거든요. 마지막까지 Let's get it 하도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엠마는 잠깐만, <laughs> 지금 뭐였더라?
뜬금없이.
아, 오케이 오케이. 엠마는 <laughs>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아, 그냥 해, 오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그냥 뜬금없이 내가 유튜브 갑자기 하자 했는데 어땠냐고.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다고. 저기 하고. 엠마. 잠시만.
아니, 내가 질문할게.
겉에, 겉에.
제가 질문하고 제가 대답할게요. 엠마는 우리가 평생 유튜브라는 걸 한 번도 찍어볼 생각이 없었잖아. 근데 뜬금없이 내가 유튜브를 찍자고 했을 때 어땠어? 저는요, 사실 유튜브 할 때 카메라 이렇게 들어야 되잖아요. 카메라 드는 게 전 익숙하지 않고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많이 힘들었어요. 그 경험을 하고 나니까 아, 진짜 유튜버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인지 알게 되었고, 또 막상 오빠가 편집한 걸 보니까 또 너무 좋은 거예요. 이게 또 우리의 또 추억이 되고.
음, 솔직히 영상을 만들면은 제일 좋아하고 제일 애청하는 사람 두 분이 있는데 엠마 그리고 저희 엄마. 그러니까 두마, 투마스가 가장 좋아합니다. 저는 초반에 이 여행과 유튜브 밸런스 맞추는 게 좀 솔직히 상당히 어려웠어요. 초반에는 여행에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영상을 좀 잘 찍지 못해서 아쉬움도 있었고, 근데 반대로 또 너무 영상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저희 둘이 여행을 백 퍼센트 즐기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좀 아쉬움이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솔직히 아직도 그 밸런스를 맞춰가는 단계고, 이 감정, 이런 느낌들도 유튜브를 하기에 저희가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인 것 같아서 이 감정들도 긍정적으로 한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질문. 이제 세계여행 부부로서 추천합니까?
아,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세계여행을 하다 보니까 둘만의 시간이 확실히 평상시보다 많잖아요. 서로 추억도 많이 쌓고 공유할 것도 훨씬 더 많이 늘어나고 또 시간이 갈수록 서로에게 더 의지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하지만 붙어있는 시간이 또 많아지다 보니까 좋은 점도 많이 <laughs> 왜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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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좋은 점도 많긴 하지만 또 다투는 횟수도 확실히 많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생각보다 저희가 모르고 지냈던 안 맞는 부분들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음, 아니 뭐 예를 들면은 뭐, 뭐, 뭐가 있어? 딱히 뭐 안 맞는 부분들이나 뭐 그런 게?
일단, 일단 짠 할까요?
아, 그래. 짠, 짠 하자, 그래.
짠.
일단 와인이 있으니까 짠 한잔 하시고. 그러니까 오빠 사실은
음. 자, 여기까지. <laughs> 자, 여러분, 영상이 지금 십 분이 넘었어.
<laughs>
영상도 너무 길어지고 너무 지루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와인 그만 마시자. 와인 끝.
갑자기 되게 갑자기 마무리하시네요.
빠른 wrap up. 기존의 영상들하고는 좀 되게 다르고 저희가 느끼는 감정들 아니면 저희가 생각하는 것들을 한번 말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고 싶어서 한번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도 중간중간에 저희 일상이나 그리고 뉴욕에서 영상들도 올려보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그래서 좀 다양한 영상들을 만들 테니까 기대 부탁드리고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부족하지만 기대 부탁 바랍니다. 하나, 둘, 셋, Let's get it!
Let's get it.